삶을 더욱 건강하게, 삶을 더욱 풍요롭게, 기술의 한계를 넘어 세상의 색을 만들어갑니다. 자연의 바른 생각. 페인트의 정석, 주식회사 정석케미칼. 자연에게도 사람에게도 좋은 건강한 색을 만들어가는 정석케미칼은 1990년 설립한 이래 우리나라 도료산업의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기술력과 고객을 향한 진심이 만들어낸 정석케미칼의 다양한 제품은 차별화를 통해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도로의 노면을 표시하고 미끄럼을 방지해주며 시공 방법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시공이 가능한 도로용 제품이 있습니다. 특히 차선을 표시하는 노면 표지용 도료의 경우 최상의 품질과 서비스로 그 가치를 인정받으며 국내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옥상이나 건축물에 방수 바닥재로 사용하는 건설용 도막 방수제 하이우레탄, 강인한 물성과 빠른 경화 속도로 신개념 방수 코팅제로 널리 알려진 슈퍼텍스, 정수장이나 각종 시설물의 콘크리트 면에 방수, 방식, 바닥재로 사용되는 고품질의 에폭시 시스템 도료가 있습니다. 특히 세레탄 F3390 제품은 네오존이 요구되는 고도 정수 처리장에 사용되는 방수 방식재로 국내 최초 신기술 제품입니다. 금은사 필름 코팅용 GS코트 및 조합, 에나멜 등의 공업용 도료, 각종 수처리 시설이나 철 구조물 및 저장 탱크, 교량 등에 도장하는 중방식 도료, 쾌적한 주거 문화를 만드는 친환경 건축 도료 브랜드 애인천지, 자동차 부품이나 방산용품 등에 사용되는 도료, 화학과 기계를 융합시킨 저준위 방사선 폐기물 처리 장치와 폴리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정석케미칼의 다양한 제품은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생산의 효율성은 높이고 도료의 성분과 성능에 대한 철저한 검사로 제품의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최초로 개발된 환경 친화형 고강도 산업용 바닥재인 유니크리트는 외부 충격이나 심한 마찰, 화학물질에 대한 내구성이 뛰어나 큰 호평을 받으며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석케미칼은 더 나은 삶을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기술을 완성해가고 창의성을 바탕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방법을 찾아내며 최고의 기술로 고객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료와 폴리에스터 필름 코팅제 등 혁신적인 연구개발로 만들어진 정석케미칼의 우수한 제품은 동남아시아, 러시아, 아랍에미리트 등 성공적인 해외 시장 진출을 이뤄내며 세계 도료 산업의 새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정석케미칼은 직원의 행복을 위해 복지를 강화하고 신뢰와 협력을 통해 기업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외계층을 지원하고 지역사회에 적극 참여하는 등 사회공헌 활동을 강화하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끊임없이 도전해온 정석케미칼. 창조적인 사고와 기술로 지속가능한 지구의 미래와 인류의 풍요로운 삶에 새로운 가치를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변화는 언제나 도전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정석케미칼의 도전은 새로운 것을 보게 하고 앞선 세상과 만나며 밝은 미래의 희망이 됩니다. 자연의 바른 생각. 페인트의 정석, 정석케미칼.